ONE 에이아이에서는 간편 검색 기능을 통해 파일과 지식 링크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편 검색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간편 검색 기능은 ONE AI 질문창 하단 슬러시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질문창에 직접 슬러시를 입력하면 명령어 목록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이제 파일 검색 또는 지식링크 검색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먼저 파일 검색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일 검색 명령어를 선택하면 웹 스토리지에 업로드된 파일 중 AI 지식 보관함에 등록된 파일 목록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원하는 검색 키워드를 입력하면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파일만 한 번에 쏙 찾아줍니다. 검색된 파일은 한 개씩만 선택 가능하며 한 번에 최대 열 개까지 ONE 에이아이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식링크 검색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식링크는 이름과 유알엘, 폴더를 지정해서 사전에 저장해둬야 합니다. 지식링크 검색 명령어를 선택하고 검색어를 입력하면 지식링크에 저장해 놓은 링크 이름을 검색해 빠르게 보여주고 링크를 선택한 다음 질문을 하면 ONE 에이아이가 링크 내용을 분석해 빠르게 답변을 해줍니다. 이제 복잡하게 찾지 말고 슬러시 하나로 검색을 끝내세요. ONE AI 간편 검색으로 파일과 지식, 정보를 더 빠르게 찾고 업무는 더 스마트하게 해보세요.